네, 얼마나 귀한 찬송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새가족분들께서도 같이 찬송을 올려드렸고, 아까 조금 전에 그 찬양 연습하던 장면을 제가 잠시 보니까 또 간식도 푸짐하게 싸우셔서 함께 나누시고 그 모습들이 그렇게 하나가 되어 교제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보기에 좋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찬송과 더불어서 그렇게 하나 되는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더욱더 기쁘시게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가운데 있습니다. 큰 용사 기드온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습니다마는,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몇 주 동안 살펴봤었습니다. 기드온은 사실은 겁쟁이였었지요. 기드온은 겁쟁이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기드온을 큰 용사로 빚어가고 세워가고 계셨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미디안의 연합군이 요단강을 건너와서 코앞에 진을 치고 있었고, 그 수를 헤아려 보니 무려 13만 5천 명이라고 그렇게 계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나팔을 불고 므낫세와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서 기드온에게 합류를 한 백성들의 수를 세어보면 3만 2천 명이었습니다. 이 3만 2천 명이라는 수가 절대로 적은 수는 아니었습니다만은 13만 5천이라고 하는 적군의 수 앞에서는 사실은 너무나 초라해 보일 수 있는 수였습니다. 기드온은 이전에 전쟁에서 잔뼈가 굵었던 사람도 아니었고, 사실은 전쟁을 치루어 보았다는 경험, 그런 기록들이 전혀 없는 기드온이었는데, 그렇게 계속해서 침략해오는 미디안을 피해서 그렇게 몸을 웅크리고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이렇게 적은 군사를 모아서 미디안의 대군을 상대하는 것은 너무나 턱없이 부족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전쟁을 지휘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된다면 어떻게 기도를 하실 것 같으십니까? 이 상황 가운데서 기도를 해야 한다면, 만약에 저 같은 사람과 같으면 저는 하나님, 사람을 좀 더 보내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 사람을 더 보내어 주십시오. 저는 전쟁을 모르고, 저는 싸움을 할 줄 모르고, 저는 이 전쟁에서 도무지 승리할 수 없는 사람이오니 저들을 압도할 수 있을 만한, 예를 들면 50만 명 정도는 하나님 보내어 주셔야겠습니다. 이렇게 나는 전쟁의 경험이 없으니까 수로라도 저들을 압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군사들을 저에게 보내어 주십시오. 저 같으면 아마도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의 민족들을 가지고 부족하다면 애굽이나 여러 군데에서 지원군이 도착하거나 아니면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늘의 천군 천사들이 갑자기 도착을 하거나 어떻게일지는 모르겠지만 어디서 온 군사들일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 편 군사들을 더 보내어 달라고 아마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50만 명이 어렵다면 최소 그래도 30만 명 정도, 아니면은 적군의 적어도 2배 정도는 하나님 보내주실 수 있으시지 않으십니까? 온 인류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아마도 이렇게 간구했을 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사실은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른 것이었지요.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셨는가 하면 3만 2천 명이 모여있는 이 기드온을 향해서 기드온을 따르는 백성들이 너무나 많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겁이 나고 두려운 사람들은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외치라라고 했더니 그렇게 3만 2천 명 가운데에서 무려 2만 2천 명이 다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10,000명만이 남았고 이렇게 수치를 보면 13대 1의 싸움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 앞에 서면은 사실은 하나님은 참 너무한 것 같기도 합니다. 정말 너무하신 분인 것 같습니다. 사람을 더 보내어 주셔도 부족할 판인데 그런데 오히려 우리 편에 있던 사람들을 다 비워버리셨습니다. 이렇게 모여있는 10,000명조차도 많다고 하시고 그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비워내시고 결국에 남아있는 사람이 몇 명인가 보니까 고작 300명이라고 합니다. 처음에 32,000명, 사실은 그 32,000명도 너무나 부족해 보였는데 32,000명에서 1%도 안 되는 사람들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적군을 보면 적군은 조금 돌아갔는가 하고 보니 적군은 여전히 메뚜기와 같이 많고 낙타의 수가 여전히 많이 있고 마치 해변의 모래가 많은 것처럼 저 적군들은 여전히 저 기세 등등한 많은 수를 자랑하면서 골짜기 가운데 진을 펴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과 우리의 방법이 다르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우리는 또한 그렇게 자주 고백하곤 하지요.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우리와 너무나 다른 이 현실 앞에 서 있을 때, 그럴 때 우리는 너무나 마음이 어렵곤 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나를 도와주시지는 못하실 망정, 왜 나를 방해하시는가? 왜 나에게 그나마 있는 것까지도 다 거두어 가시는가? 이렇게 느껴질 때도 사실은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의 도우심이라고 하나님은 배웠는데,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고 배웠는데 사실은 오히려 내 삶을 방해하는 분 같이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나서서 내가 가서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나서서 자원한 것도 아니고 나는 그저 가만히 몸을 숨겨서 조용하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나에게 찾아오셔서는 도대체 이게 무슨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래서 이전에 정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이 맞는지, 나를 부르시고 여기에서 나를 전쟁 준비시키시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맞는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확인을 했었는데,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눈앞에 두고 보니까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이신지 확인했던 순간들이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이제 고작 300명의 군사들을 거느리고 13만 5천이라고 하는 적군을 마주하고 있는 그 기드온의 마음을 사실은 우리는 정확하게 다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우리는 어렴풋하게 짐작해 볼 수 있었을 법한 그러한 과거의 경험들이 어쩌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막막한 거예요. 어떻게 이 상황들을 이겨나가야 할까? 어떻게 이 꼬인 것들을 풀어내야 할까? 너무나 막막해서 답이 떠오르지가 않은 상황들이 우리는 종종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드온을 향해서 하나님은 그 도우시는 손길을 어떻게 펼치고 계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발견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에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이제 기드온은 골짜기를 내려가서 진영으로 몰래 정찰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정찰을 나가 있는 기드온의 귀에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목소리가 옆에 있는 친구에게 꿈을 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야, 내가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 보리떡 한 덩이가 우리 진영으로 굴러와서는 우리의 장막을 치고 무너뜨리고 엎어버리고 난리가 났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 꿈 이야기를 들은 동료 군사는 그냥 이 이야기를 듣고서 그냥 웃고 넘기거나, 아니 그게 무슨 개꿈이냐라고 하거나 이랬다면 그런 찝찝한 꿈을 꾸었을 그 군사도 다시 용기를 얻고 여전히 연합군은 막강하였겠지만, 그러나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그 친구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그렇게 너의 꿈에 우리 미디안 진영을 무너뜨려버린 그 보리떡 한 덩이가 사실은 기드온의 칼인 거 아니냐? 이렇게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진영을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진영이 술렁거립니다. 13만이 넘는 그런 거대한 군사들의 사기가 갑자기 땅에 떨어져 버립니다. 이미 마음에서부터 지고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적군의 사기가 땅에 떨어져 있는 이 장면을 기드온은 보았습니다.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겠구나라는 것을 확신하게 된 기드온은 하나님께 경배를 하면서 다시 이스라엘 진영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그리고서는 군사들을 정비시키고 있지요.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면서 그 길로 곧바로 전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300명 남아 있었는데 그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서 나팔과 항아리를 들고 그리고 항아리로 횃불을 감추도록 명령을 합니다. 그렇게 횃불을 항아리 가운데로 숨긴 채로 진영 근처로 가서 기드온이 나팔을 불거든 함께 나팔을 불면서 외치라 하고 명령을 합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그렇게 소리 지르도록 그렇게 미리 명령을 해둡니다. 이것이 이 전쟁의 수장인 기드온이 제시해 놓았던 전략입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사실은 여전히 말이 안 되는 전략입니다. 300명이 13만 명을 이길 수 있는 전략은 사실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쓰이고 있는 화력 무기인 예를 들면 M16 소총 같은 것들, 아니면 K2 소총 같은 것들, 그 소총을 300자루 들고 가서 그렇게 300명이 쏘아대더라도 13만 명은 넘는 적군을 상대하는 것은 절대로 쉽지가 않습니다. 그들을 상대로 승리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요즘 쓰는, 오늘날도 사용되는 그러한 소총을 가지고도 쉽지 않은 전쟁입니다. 멀리에서 미사일 정도를 쏴주면 모를까. 그러나 고대의 전쟁에서 칼과 칼을 맞대어야 하는 그런 전쟁 가운데서는 승리하기 어려운 환경, 승리를 기대하기 힘든 환경 정도가 아니라 사실은 싸우기도 전에 녹아버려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전력의 차이였습니다. 사실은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는 300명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그리고 그 군사들에게 담대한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기드온에게는 담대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미디안과 그 연합군에게는 두려운 마음을 심어주셨습니다. 이미 꿈에서 보았던 우리를 무너뜨린 그것이 하나님의 칼이 아닌가라고 하면서 압도적인 전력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 가운데에서 마음 한켠으로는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그렇게 불빛도 없이 진영까지 다가와서는 갑자기 항아리를 깨뜨리고 그 속에서 횃불을 꺼내면서 나팔을 불어 소리치는 이 장면을 보면 어떻겠습니까? 다시 한번 미디안 군사의 사기는 크게 떨어지는 겁니다. 분명히 경계 근무를 잘 서고 있었는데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런 불빛도 보이지 않았는데, 그런데 갑자기 나의 눈앞에서 갑자기 커다란 불덩이들이 나오면서 소리치고 나팔을 분다. 꼭 누군가가 순간이동을 하여서 내 눈앞에 갑자기 나타난 것만 같았을 겁니다. 정말로 누군가가 꿈에 보았던 그 하나님의 칼이 이제 내 눈앞에 실제로 나타났구나. 너무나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고요하고 조용했던 그 밤중에 눈앞에서는 횃불이 타오르고 시끄럽게 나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적군이 요란스럽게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지금 우리 진영에 들어와 있는 적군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가, 그것도 파악을 제대로 하지 못한 채로 두려움에 부르짖으며 도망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들고 있던 칼을 아무데나 허공을 향해 휘둘러 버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허공을 향해서 휘둘러 대는 그 칼들이 사실은 어디를 향하고 있었습니까? 어디를 향하고 있었는가 하면 친구끼리, 같은 편끼리 서로를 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린 것이지요. 19절 말씀을 보면 이때가 이경초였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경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의 단위입니다. 고대의 유대인들은 밤을 세 부분으로 나누었는데요. 해가 진 오후 6시부터 다음 날 해가 뜨는 오전 6시까지의 그 12시간을 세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오후 6시부터 밤 10시까지를 초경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일경이라고 부르기도 했었고, 그리고 오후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를 이경이라고 부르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오전 2시부터 오전 6시까지를 삼경이라고 부르면서 그렇게 밤의 시간들을 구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경 초에 적의 진영 근처에 도착을 하였다고 했으니까 아마도 밤 10시가 조금 지난 늦은 밤 시간대였던 것 같습니다. 이때 마침 파수꾼들이 교대를 할 시간이었고, 그렇게 새 파수꾼들이 다시 자리를 잡기까지의 그 짧은 시간 가운데 순식간에 일어나 버린 일이었습니다. 이경은 가장 깊은 밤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사실은 오늘날 우리는 밤 10시라고 하면 아직까지도 다양한 활동들이 일어나곤 합니다만은, 그러나 고대 사회에서 밤 10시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깊은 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어디였는가 하면 도시 한복판에서의 밤 10시가 아니라 골짜기에서의 밤 10시였지 않습니까?
요즘에도 밤 10시가 되면 밤 10시에 산에 들어가면 길을 잃어버릴 위험이 얼마나 큽니까? 아무리 조명이 밝고 아무리 장비가 잘 되어 있다 할지라도 오늘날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해가 지기 전에 산을 내려오는 것이 상책입니다. 그런데 그 밤 10시가 넘은 깊은 밤 그 골짜기에서 갑자기 파수꾼들은 적들이 튀어나온 것을 발견을 했던 것입니다. 적들이 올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는데 어디에선가 수상한 불빛들이 움직이지는 않은가 잘 살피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내 눈앞에서 수많은 불꽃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사실은 이미 두려움 가운데 깊이 빠져 있어서 제대로 된 경계 근무를 잘 수행하고 있었는지도 의문입니다. 그렇게 갑자기 튀어나온 적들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가지고 있는 칼을 마구마구 휘두르고 그 칼을 가지고 서로를 치면서 그 많던 군사들은 순식간에 자멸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무려 13만 명이 넘던 대군은 서로를 치고 도망치고 그대로 힘없이 흩어져 버렸습니다. 요단을 건너서 와서 진을 쳤으니 다시 요단을 건너서 도망을 칠 텐데 이미 요단에 이르는 수도를 점령하여서 강을 건너려고 하는 적장들을 죽입니다. 여기까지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그 고백이 바로 이러한 장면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기로 작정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기로 작정하셨는데, 그런데 3만 2천 명은 너무나 많았고 1만 명도 많았고, 사실은 하나님이 승리 주시겠다고 하면 300명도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방식을 보면 하나님은 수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도 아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셨고, 용맹한 사람을 통해서 승리하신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하셨고 하나님은 승리를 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적군의 꿈에 나타나서 적의 진영을 다 무너뜨려 버린 그 보리떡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사실은 보리떡은 그렇게 막 누구나 먹고 싶어하는 훌륭한 음식은 아니지 않습니까? 누구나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음식이지 않겠습니까? 누군가는 매일 먹어서 때로는 지겹기도 하고, 아이고 이 보리떡 이제는 그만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렇게 이야기도 할 법한 너무나 평범한 보리떡입니다마는, 그러나 성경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보리떡과 같이 보리떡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장면들을 종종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장면이 그러했었고, 그리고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을 먹이신 그 재료 가운데 하나가 바로 평범한 보리떡이었고, 그리고 가난한 과부가 선지자를 대접했던 것이 또한 작은 보리떡이었고, 하나님은 여러 가지 장면을 통해서 보리떡을 가지고 역사하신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밀보다 보리가 쌌기 때문에 너무나 평범하고 그리고 가난한 자들이 주로 먹었던 음식이었고, 사실은 볼품없어 보이는 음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기드온처럼 어찌 보면은 연약해 보이고 볼품없어 보이는 그런 평범함보다 더 아래에 있는 음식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보리떡을 통해서 견고해 보이는 미디안 진영을 무너뜨려 버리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보리떡을 통해서 적군에게는 두려움을 심어주셨고, 보리떡을 통해서 기드온에게는 그리고 이스라엘에게는 담대함과 평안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보리떡이든 아니면 무교병이든 무엇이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을 쓰시고 사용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보리떡이든지 쑥떡이든지 그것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순간 그것은 아주 강력한 도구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그가 어떤 사람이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쓰시고자 하실 때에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분들이시든지 그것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겁이 많은 분들이시든지 아니면은 담대한 분이시든지, 여러분들께서는 신앙의 경력이 오래 되셨든지 아니면 얼마 안 되셨든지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건강하시든지 또는 예전과 같은 그렇게 아주 건강한 상황까지는 아니든지 그것 또한 사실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데 그때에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겠지요. 하나님이 무엇인가 물건을 선택하시던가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실 때의 그 기준은 절대로 세상의 기준과는 같지 않습니다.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인기가 있는 것인가? 이것이 남들이 보기에 세련돼 보이는 것인가? 이것이 예전에는 어떤 것이었는가? 그것은 사실은 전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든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단 하나뿐입니다. 순종을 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는 사람인가? 정말 나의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것만 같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할지라도 그 말도 안 돼 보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하나님께서는 오직 이것만을 보고 계십니다. 3만 명을 겨우 모았는데 그 3만 명을 300명까지도 줄이라고 하신 그 무모한 명령을 따르는 사람. 그리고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면 100세에 힘들게 선물로 받은 그 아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바칠 수 있겠느냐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따르는 사람. 그러한 말도 안 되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하나님은 사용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 그 도구 가운데에 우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즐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손때 묻은 도구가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그 과정 가운데에는 사실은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히고 속이 상하는 경우들이 있을 것입니다. 300명을 가지고 어떻게 13만 명을 맞서라니. 이대로 정말로 나는 죽겠구나, 죽는구나 하는 그러한 아찔한 순간들이 우리들 가운데에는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러나 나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 분명하다면 그 아찔해 보이는 그 길 가운데로 담대히 가보십시오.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순종을 가장 잘 하신 분이, 가장 잘 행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고, 누구도 지기 싫어하셨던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말도 안 되는 순종을 주님께서는 행하셨고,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온 인류 가운데 활짝 열렸지 않습니까? 앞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사람, 여러분들께서 혹 오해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사람은 이렇게 담대하게 말을 전하고 있는 것 보니까 분명히 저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이겠구나. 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사람도 인생의 경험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만은 저에게도 사실은 두려운 순간들이 존재합니다.
저에게도 제가 목사라고 하면서도요, 다른 십자가는 다 질 수 있겠는데 이것만큼은 정말로 지기 싫고 이것만큼은 너무나 두려운 그런 요소들이 저에게도 분명히 있습니다. 승리하신 하나님, 승리로 이끄신 하나님, 그리고 앞으로도 승리로 우리의 발걸음을 이끄실 하나님, 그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여전히 중요한 순간을 앞에 두고서는 너무나 작아지곤 하는 제 모습을 저는 자주 발견하고 있습니다. 다 사랑할 수 있겠는데 정말로 사랑하기 싫은 사람이 제 마음속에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다 용서하라 하셨는데 절대로 용서하기 싫은 사람이 사실은 제 마음 가운데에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더욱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우리가 정말로 철저하게 순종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가 있으셨다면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기꺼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나 어렵고 기가 막힌 상황들을 도대체 어떻게 풀어가실지 우리의 상식으로는, 우리의 경험으로는 도무지 알 수 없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풀어가시는 그 손길을 함께 발견해 보십시다. 그렇게 풀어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는 은혜가 분명히 우리들 가운데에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발견하면서 기드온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귀한 은혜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다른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은혜가 이곳에서 말씀을 듣는 우리들 가운데에 계속해서 여전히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개봉중앙교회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 개봉중앙교회야, 광명에 사는 어떤 영혼이 있는데 이 영혼을 위해서 네가 나서야겠다. 하나님은 이렇게 준비하고 계실지도 모를 일입니다. 개봉중앙교회야, 내가 간절히 만나고 싶은 누군가가 있는데 그곳에 50여 년 전에 내가 교회를 세웠으니 네가 그를 통해서 내가 그를 나와 네가 연결시켜 주어야겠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고 계실지도 모를 일입니다.
여러분들 교회의 구석구석을 돌아보시면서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조금 아쉬운 점이 보이십니까? 우리 교회 이거 채워지면 조금 더 좋겠다 싶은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께는 보이는 바가 있으십니까? 그렇게 보이는 것이 있다면 사실은 하나님의 음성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채우는 손길, 누군가가 와서 채워주기를 우리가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손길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유치부가 여름 성경학교 앞두고 있는데 이 일을 위해서 내가 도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교회 학교 행사가 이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순종하시는 한 영혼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아이는 다 키웠으니 이제는 남의 이야기라고 그저 팔짱만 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공통된 사랑하는 자녀들 또한 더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신앙의 귀한 추억들이 쌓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자리 가운데 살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에 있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